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호산명리학의 천호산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천호산명리학 중급반 육신론 중에서 제팔 강 육신의 작용, 즉 정인과 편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인과 편인, 그렇습니다. 정인과 편인은 인성이라고 하지요. 그래서 일간인 나를, 나를 생해주는 역할을 하는 생아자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음양이 같은 것은 편인이고 음양이 다른 것은 정인, 이렇게 부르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 과연 정인과 편인은 어떠한 작용을 하고 어떠한 육친관계를 이루고 있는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육신의 작용 중에서 그 아홉 번째 정인입니다. 정인은 어, 바를 정자의 도장인자죠. 그래서 그 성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를 정자의 도장인자, 이렇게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인은 바를 정자의 도장인자로 바른 문서, 뭐 정직한 문서, 이렇게 의미가 있는데 정도 있게 생해준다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정도 있게. 그래서 정인은 안정적인 구도를 추구하는 모습이 강하고 자비로움은 편인보다는 많다. 예, 이렇게 기술합니다. 그 두 번째로 정인의 육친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정인의 육친. 자, 정인은 생아자로서 나를 낳은, 네, 어머니가 되는 것입니다. 육친관계를 보게 되면은 나를 낳은 사람, 즉 어머니가 되죠. 그래서 또한 나를 먹여 살리는 생존의 근원이 되므로 목숨과 직결된, 자, 물, 공기, 뭐 음식물 등에도 해당이 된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두 번째로 보겠습니다. 그 정인은 이 남녀 공이 정모, 예, 나의 친엄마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숙모, 이모, 서모, 뭐 유모, 또 조부 등을 의미하게끔 되어가 있습니다.
그 세 번째 정인의 속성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정인은 지능과 지혜가 있으므로 타인의 신망을 얻고 인의를 알고 군자지풍이 있으며 또한 가정이 번영하고 자산이 풍부한 길상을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정인은 선량하고 인자하며 사리가 깊고 총명다지하며 긍정적이고 논리적이며 이론에 밝고 명예를 대단히 소중하게 여긴다는 이러한 뜻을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정인의 속성 그 세 번째로 보겠습니다. 명예, 그리고 또 문서화된 재물, 학문, 계약, 뭐 총명지혜, 뭐 온후단정하고 자비심이 있고 산업진흥, 자 복수쌍전하며 무병재 등의 길상을 나타낸다. 병재가 없는 그런 길상을 나타낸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십신의 작용 중에서 그 열 번째 해당하는 편인, 자, 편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인. 자, 편인의 성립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 자, 편자가 치우칠 편자죠. 그리고 도장인자가 합해져서 편인 이렇게 성립이 되었습니다. 편인은 치우칠 편자에 도장인자로 구성되어 도장, 그러니까 벼슬, 뭐 관직, 뭐 지키다, 뭐 박히다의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편인은 어머니가 자식을 길러주는 십성인데, 자, 어머니가 자식을 길러주는 십성인데, 그러한 뜻이 좀 과하다는, 과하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너무 정인과는 달리 좀 과하다, 이러한 의미로 써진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그 두 번째로 편인의 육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정인과 같이 나를 생해주는 오행으로 음양은 같은 것입니다. 즉 나를 나를 생해준다는 것은 나를 낳은 어머니의 의미도 되지만 나를 먹여 살리는 생존의 근원인 물, 자, 공기, 음식물 등에도 해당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를 낳은 어머니나 나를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물, 공기, 음식물, 자, 나를 생해주기 때문에 이러한 곳에도 해당 사항이 된다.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두 번째로, 자, 남녀공이, 남녀공이 계모를 봅니다. 계모, 자, 서모, 유모, 이모, 예, 숙모, 자, 같은 서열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전부 다 꼭 계모만 표시를 하고 계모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그에 버금가는 서모나 유모 같은 서열이다 보니까 이렇게 편인에서는 물론 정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으면은 정인도 많으면은 사실은 편인화되기 때문에 아무리 좋아도 정인이 뭐 두 개, 세 개 이렇게 많다 보게 되면 그것이 역시 편인과 같은 것입니다. 보면은. 그래서 어, 그러한 내용을 이해를 하시면 얼른 에, 빨리 답을 낼 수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조부모, 자, 조부. 자, 조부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냐 하게 되면은 편재의 편재가 편인이기 때문에 편재가 아버지요, 아버지의 아버지. 자, 아버지의 아버지가 조부가 되죠. 그래서 에, 조부가 된다. 예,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열 번째 편인 그 세 번째로 편인의 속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편인의 기질은 처음에는 부지런하나 곧 권태를 잘 느껴 끝에 가서는 태만해져서 매사를 용두사미경으로 끝내기 쉽고, 비록 도랑이 넓은 점은 있으나 변동이 많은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복을 깨뜨리고 식신을 극상하는 이러한 기질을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두 번째로 그러나 편업에는, 자, 편업에는 적합한 일면이 있어가지고 학자, 뭐 역술, 뭐 침술, 예술가, 의사, 뭐 약사, 종교인, 뭐 성녀, 배우 등의 명성을 떨치는 사람들 중에는 이 편인이 많다고 합니다. 사실 그러합니다. 그 세 번째 속성에서도 보면 명예, 학문, 계약, 문서화된 재물, 뭐 파재, 파재는 재물을 깨뜨리는 것이죠. 실권, 병재, 이별, 자, 고독, 생란 등을 의미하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육신의 작용 중에서 육친관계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여러분에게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